NewsSpace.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인적 분할을 단행하며 바이오 사업 구조를 대대적으로 재편합니다. 존속법인은 CDMO 사업을 맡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신설법인은 바이오시밀러와 신약개발 투자 중심의 삼성 에피스홀딩스로 나뉩니다. 그동안 글로벌 제약사들의 위탁 생산을 담당하면서도 자회사에서 복제약 개발을 해왔던 구조는 이해충돌 우려를 낳아왔습니다. 분할로 CDMO와 바이오시밀러를 완전히 분리함으로써 기술 유출 걱정을 해소하고 각 사업의 전문성과 성장성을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분할 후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에피스홀딩스의 100% 자회사가 되고 CDMO 부문은 세계 최대 생산 능력을 기반으로 2027년 매출 7조 원, 에피스는 글로벌 M&A와 신약 개발로 세계 1위 바이오시밀러 기업 도약을 노립니다. 증권가에선 이번 분할이 삼성그룹의 지배구조 개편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삼성물산은 바이오 지분 일부를 매각해 삼성전자 지배력 강화를 위한 자금을 마련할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실적 또한 긍정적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20% 가까이 급증했으며 연매출 5조 원 돌파가 예상됩니다. 이번 분할은 단순한 조직 재편을 넘어 삼성바이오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와 이재용 회장의 지배력 안정화까지 삼성그룹 차원의 큰 그림이 숨어 있다는 분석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뉴스스페이스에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